안녕하세요. 입꼬리 살짝 걸릴 수 있는 채널 박시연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암사동에 왔어요. 음, 지금 암사동에 왔는데 지금 우리 사장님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창을 심고 계세요. 짱짱한 우리 창들 예쁜가요? 제가 보기에는 다 예쁜데요. 창 종류가 워낙에 다양하기 때문에 제가 이름을 알 수가 없답니다. 자, 여기는 오청탑이죠. 음, 많이들 보시는 오청탑은 요 가격은 만 오천 원이라고 적혀있네요. 음, 요 마리아, 네, 마리아가 어우 손톱 끝에 완전히 날카롭게 세우고 있습니다. 요 마리아는 만 오천 원. 요렇게 신고 계시는데 요렇게 해서 한번 짝짝짝 보여드릴게요. 암사동에 위치한 곳이고요. 여기는 키핑장도 운영을 하신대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음, 프랭크죠. 우리들 많이 보는 프랭크는 지금 가격대가 만 원대예요. 그리고 슈퍼 클론 얘도 이만 원이고요. 프랭크 슈퍼 클론도 이만 원대입니다. 여기는 음, 사, 지금 겨울이기 때문에 물건 자체는 많지는 않습니다. 어, 물건 자체는 이제 봄 되면 많이 들어올 건데요. 여기는 이제 서울 근교 쪽으로 해가지고 어, 음, 이게 키핑장을 많이들 원하시잖아요. 그 키핑장, 음, 까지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어, 키핑장 근교에 계시는 분들 오셔가지고 요렇게 뭐 창 종류라든지 창 종류 제가 지금 가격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우리 이제 사장님께서 이제 심으면서 가격대를 이렇게 해서, 음, 공상생수를 되게 큽니다. 아우, 완전히 요 아이들은 이제 색감이 되게 예쁘게 물들었죠. 요런 이제, 어, 삼만 원대고요. 오, 원, 원종 도금 마리아가 여기 삼만 원이네요. 도감 마리아가 단가가 조금 있죠. 음, 그래도 삼만 원이면 어우, 행복한 가격인데요. 욕심 나는데요. 요렇게 이제 지금 안에서 사람들이, 어, 고르고 있습니다. 가격대는 뭐 천 원부터 시작해 가지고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요. 이거는 저희들이 많이 보시는 레티시아 잼이죠. 아, 웃자람의 또 대항이라 그러죠. 색감이 되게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오, 실루엣 한번 보여, 보여드릴까요? 실루엣은 이천 원이에요. 음, 이게 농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화분에 따라 가지고 단가가 조금씩 차이가 나고요. 정야, 어우, 정야가 완전히 아이스크림처럼 색감 한번 보세요. 와우, 너무 이쁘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쌍둥이들을 좋아한답니다.
아직 라울이 그렇게 색감이 이쁘게 들지는 않았어요. 요 라울 같은 경우에도 단가는 한 이천 원대 보시면 되고요. 어, 칼라 염자라 그러죠. 돈나무라 그래가지고 우리 일반적으로 가정집에 음, 하나 있으면 돈이 술술 들어오는 요 칼라 염자고요. 요, 어, 지금 보시면 어, 용월인데 이렇게 보시면 같은 거에 색상이 요렇게 보시면 핑크 용월이랑 음, 이렇게, 이렇게 섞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섞어져 있고요. 요 당인, 어우, 당인이 보니까 색감이 음, 뭐 아직까지 그렇게 많이 이쁘게 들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 정도의 색감이면 괜찮죠. 이렇게 보시면 어우, 여기 홍화장이 있습니다. 음. 아우, 홍화장도 욕심 나는데요. 제가 너무 오늘 또 많이 또 무리를 한 것 같아가지고, 어, 소인재. 많은 분들이 소인재 좋아하시죠? 요 소인재는 하행입니다. 유적곡은 동행이고요. 아시죠? 자, 동행인 까라솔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까라솔은 동행이죠. 색감이 햇빛을 받으면 빨갛게 물들어가지고 너무 예쁜 요 우리, 음, 요 이제 군대리, 음, 군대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 어, 요즘은 이제 군대리를 이제 보기가 조금 힘드시잖아요. 그래도 보시면 군대리가 요렇게, 어, 이제 여기는 오래된, 음, 직판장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어, 군대리라든지 그 웅동자, 어, 자, 곰의 손바닥을 닮았다는 웅동자입니다. 음, 맞나요? 네, 제가 보기에도 곰의 손바닥을 만, 음, 이랑 비슷한데요. 칼라 염자. 아우, 칼라 염자. 음, 홍매야. 그리고 캉캉이죠. 어우, 캉캉이 뭐 이게 지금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물을 아끼는 거 알고 계시죠? 음, 그래서 요렇게 해서 오청탑. 제가 이게 얘는 이제 천읍 변경이래요. 이 아이들 이천 원씩. 제가 조금 보였던 염자도 이천 원대. 호빗, 호빗 당인이죠. 호빗 당인 같은 경우에도 얘도 이제 가격대가 이천 원대고요. 요 아이들 홍상아 골든글로우, 골든글로우도 이천 원대고, 알로에 선인장, 어우, 얘가 청옥이죠. 아우, 청옥이 완전히 따글따글하니 약간의 옥색빛을 대면서 아우 예쁩니다. 장군 선인장, 이는 아마 어느 가정집에 가도 많이들 보시죠. 음, 그래서 요런 이제 수종류, 음, 알로에 깔라든지 동글동글한 요런 아이들도 있죠. 선인장 종류니까. 천야라 그러죠. 티타놉시스. 이 아이는 꽃이 이제, 이제 지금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피기 시작하기 때문에 지금, 음, 하나 이제 구매 정도 하셔가지고 꽃을 겨울 내도록 한 달 동안 꽃이 핀다 그러네요. 그러면 우리 눈이 또 힐링되고, 어우, 또 보는 내내 또, 또 가슴이 또 설레죠. 그쵸? 또 여기도 뭐 물건은 지금 이제 많이 빠졌지만 그래도 그 나름대로 예쁘게 있네요. 여기는 어, 나나 후꿈입니다. 나나 후꿈인데 약간 묵은 아이인데 가 근데 음, 이제 어, 물을 우리 사장님께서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많이 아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물을 달라고 그러네요. 근데 겨울에는 될 수 있으면 물을 안 주는 게 맞죠? 음, 라울입니다. 아직 라울은 색감이 그렇게 예쁘게 들지는 않았지만 요런 이제 어, 철화도 있습니다. 에오리움 철화. 제가 아이들 이름을 다 모르기 때문에요. 어우, 캉캉 대품 한번 보세요.
나는 저기 했어요. 월요일날 차 갖고 와서 가져가야 되겠다.
어우, 캉캉 한번 보세요.
해놨다가 음, 차가
음, 와우.
어떡하지?
어우, 염자입니다. 자, 돈 들어오는 염자가 완전 대품입니다. 돈다발이 주렁주렁 열려 있는 것 같네요. 그렇죠? 이런 거는 가격대가 조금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우, 염자 한번 보세요.
아니야. 그 사람도 차 타고 집에는 가는데. 그럼 아니, 이걸 어떻게 들어가? 아니, 차 타고 박스에다 내야 되는데.
릴리패드죠? 이게 얘는 온둘라타고요. 얘는 릴리패드. 만지면 향기가 난다는 릴리패드. 어우, 이 하이트. 얘는 만 오천 원이고요. 어, 베라긴스죠. 얘가 베라긴스고, 음, 창 종류도 요렇게 해서 있습니다. 창 가격대는 뭐 그냥 한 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대 요렇게 해서 이제, 음, 저 끝에는 이제 수련이 있고요. 샴페인. 샴페인이 손등 끝이 이제 이제 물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갖고 가야지. 놔두고 가면.
홍상생술. 예. 얘가 한스 에보니래요. 한스 에보니도 몸값을 조금 자랑하죠. 이게 슈퍼컬론인지, 음, 마리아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잎장 자체가 조금 길고, 길고요. 음, 에보니 종류는, 어, 잎장 자체가 조금 짧습니다.
얘는 플리 도니, 도니스고요. 색감 한번 보세요. 어우, 완 초록색으로 예쁘게 라인을 그리고 있네요. 얘는 군대리 새엽 간돌이래요. 색상을 한번 보세요. 얘는 춥스트라랍니다. 춥스. 춥스트라들. 멘도사. 아우, 멘도사는 번식이 워낙에 강해가지고, 그쵸? 근데 색감이 완전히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었네요. 저희 집 멘도사는 뭐하고 있을까요? 미파꽃이 어우, 옹기종기 너무 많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대품 미파꽃입니다. 벤바디스, 메비나. 어우, 저 댄스만 한번 보세요. 댄스 꽃이 정말 예쁘게 피었네요. 저 천우렵도 보시면 묽은 데가 묽은 데로서 이렇게 해서, 어우, 골든글로우. 골든글로우가 어우, 완전히 막 자구를 되게 많이 달았네요. 자, 이게 석연할까요? 어, 칼라 염자입니다. 여기는 에오니움가의 뭐 헛법사라든지 이런 대품아이들이 있네요. 우주모, 엄파, 칼라 염자, 에오니움 이렇게 해서 클라시어엠. 얘가 클라시아네인이에요. 오천 원. 음, 마커스. 로에반스 천하가 어우, 색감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네요. 저희 집 로레반스는 아직까지 푸르딩딩한데 이렇게 해서 보시면 로에반스가 오천 원. 웨스트 레인보우죠. 웨스트 레인보우도 그 색감이 음, 예쁘네요. 워낙에 많아가지고요. 저 끝에까지도 있는데 지금 이제 다들 집에 가는 분위기라 가지고 또 계산도 하고 또 가야 하네요. 얘도 골든 글로우입니다. 간주, 원종 프렌티.
요것만 이천 원짜리 빼놓고 천 원짜리부터 먼저 담으려고.
그렇게 많은데, 그렇게 많은데. 어, 이거 어디 있었어? 이거 거의 없었어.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
감사합니다.
언니 이거 있어.